안녕하세요. 타임경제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네이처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처셀 금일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가량 오늘 오전에 급등을 강하게 해주고 지금 현재 마이너스 갑자기 주가가 급락을 하면서 어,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는 구간입니다. 지금까지 왜, 어, 주가가 급등을 했고 지금 왜 단기적으로 강하게 빠지고 있는지 어, 한번 확-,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이처셀 지금 현재 검색만 하면은 그냥 단순히 주가가 올라서 뭐 이렇게 했다라는 소식이 많은데, 지금 현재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어, 조인트 스템이라고 해서 지금 조인트 스템이 국내 임상 삼 상을 성공했다라는 송, 이제 소식에 따라, 어, 지금까지 주가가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자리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조인트 스템으로 네이처셀이 주가가 여기 지난 이제 지난 오월부터 계속적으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어, 조인트 스템 관련으로 주가가 계속 강하게 오르고 있던 구간입니다. 어, 조인트 스템은, 어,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천십팔 년도 때, 어, 이슈가 커지면, 이슈가 터지면서 강하게 했던 그런 의약품입니다. 그런데 이때, 어, 조인트 스템의 이슈가 이제 끝나고 뭐 악재가 단, 단기적인 악재가 터지면서 주가가 폭락을 했었는데, 지금 다시 이제 조인트스템이 완벽하게 임상 상상까지 마무리가 됐다는 소식과 더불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주가가 강하게 상승했는데 왜 지금은 빠지고 있는지, 어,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올라온 재료는 그렇고 지금부터는 기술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어, 네이처셀의, 어, 전망이나 이런 것보다는 기술적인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어, 이제 여기 이렇게 중장기적인 저항 구간, 정, 저항과 지지가 형성되는 구간이, 어, 여기 과거 여기 오월달 구간 같은 경우에는 만 오천 원 구간이고, 최근 구간은, 어, 여기 삼만, 삼만 원에서 삼만 천 원 구간이, 어, 단기적인 지지와 저항이 형성되어 있던 구간입니다. 어, 보게 되시면 칠월, 칠월 이십이일, 이십일일자에, 어, 저항을 돌파하고 강하게 시세 분출을 보이면서 금일 오전까지는 급등을, 그 급등세를 같이 이어진 구간이죠. 그리고 점심 지나고 나서부터 본격적으로 차익 실현이 시작되면서 빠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러나 이런 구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구간에 들어서 있습니다. 아, 엘지, 마지막, 어, 시세 분출 자리라고도 볼 수 있는, 어, 세력 이탈 망치인 긴 윗꼬리와 더불어서 장대 음봉, 거기에다가 대량 거래까지 터진, 정확하게, 어, 일, 일반적으로 이제 시-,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어, 세력 이탈 자리라고 볼 수 있는 구간에 위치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부터는, 어, 본격적으로 단타 자리에 들어서게 됩니다. 어, 세력이 이탈하더라도 그 이제 기술적인 구간에서 지속적인, 어, 그 짧은 짤막 짤막하게 먹으려고 하는, 어, 단타꾼들이 들어붙는 기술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심한 등락세를 보일 구간에 들어서게 되는 것이죠. 어, 지금은 뭐 네이처셀, 어, 물리, 어, 물리셨다고 하더라도, 어, 이쪽 사만 원 위로 물리셨으면은, 어, 지금부터는 굉장히 그러한 단타 구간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구간에 들어서게 됩니다.
분봉상에서는 어, 단기적으로 강하게 빠졌기 때문에 이 추세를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낙폭이 발생할 수도 있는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추세가 한번 무너지게 되면은 그 추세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예, 보게 되시면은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을 보게 되시면은 어, 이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이 안정되는 구간까지는 그 낙폭을 그려주는 구간에 들어서게 되는데, 어, 이제 오 분봉상 단기적인 지지 구간이었던 이 급등 금일 어, 여기 오전 여기 급등 자리부터 보게 되시면은 이 첫 지지, 어, 저항과 지지 구간이었던 사만 천 원 구간을 뚫고 다시 하락을 하는데, 어, 여기 사만에서 사만 천 원 구간, 이 구간을 한번 찍고 등락을 보이다가 다시 빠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죠. 어, 정확하게 어, 기술적인 모습을 보이고, 어, 다시 강하게 빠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을 깼기 때문에 그 다음 지지 구간이었던 현재 이 구간에 들어서게 되는 것이죠. 급등 전, 급등 전에, 어, 지, 단기 지지 구간, 저항과 지지 구간이었던 여기 삼만 팔천 원, 삼만 칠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 구간까지, 어, 낙폭을 보이게 됩니다. 어, 일 차적으로 깨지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지지 구간이었던 이 구간을, 어, 들어서고 나서 보게 되시면은 여기서 또 단기적인 등락을 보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죠. 이 구간마저도, 어, 투기 매물이 쏟아지면서 공포 물량이 쏟아지면서 계속적으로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다음으로 지지해주는 구간이 위-, 중요해지게 됩니다. 지금 현재 들어서 있는 구간 자체가, 어, 이제 첫 여기 이 구간이 어느 순간이면은 칠월 이십일일자 오전 구간이죠. 예, 칠월 이십일일자가 급등을 보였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어, 지지 구간으로서 굉장히 또 중요해지는 구간에 들어서게 됩니다. 강하게 급등하는 자리인 만큼, 어, 여기 보게 되시면 중앙, 중앙값 자리인 삼만 칠천 원까지, 삼만 오천 원 구간에서 삼만 칠천 원까지, 어, 매물대가 많이 비어있는 구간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 물량이 쏟아지게 되면은 그 매물대를 받치고 있던 물량이 없기 때문에, 어, 투기 매물이 더 많이 쏟아지면서 강하게 빠지게 되죠. 그렇고 나서, 어, 다음 지지 구간인 여기 삼만 오천 원 구간까지, 어, 강하게 낙폭을 보이고 나면은 밑꼬리가 강하게 형성될 수 있습니다. 어, 이 구간부터 본격적으로, 어, 단타 구간이 들어서게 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구간이 들어서면은 분봉 차트보다는, 어, 일봉 차트로 접근하는 것이 오히려, 어, 조금 더 나으실 수 있습니다. 이 구간에 들어서게 되면은 본격적으로 이제 일봉 차트에서는 오일봉, 아, 오일선을 지지해주고 십일선을, 어, 마지노선으로 잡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접근이 수월해지는 구간이 들어서게 되는 것이죠. 금일 이제 오일선 지지 여부를 확인하시고, 어, 십일선을 마지노선으로 잡고 단타적으로 접근하실 수 있는 구간에 들어서게 됩니다. 어, 금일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시장의 불안정성과 더불어서 등락이 심해지겠지만 만약에, 어, 금일 십일선을, 어, 지지하고, 어, 밑꼬리를 남긴 채 마감을 해준다면은 다음 주 월요일에는 오전에 살짝, 어, 반등세를 보여주는 흐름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이 구간이 전형적인 그런, 어, 낙폭성 단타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노려서 접근하실 수 있는 구간인 것이죠. 어, 그러나, 어, 시장이 월요일날, 어, 지금 현재 증시가 빠지고 있는 구간인데 만약에 어, 시장이 월요일날 갭하락이나 하락 출발을 하게 된다면은 어, 이 구간 자체도 시장 흐름 때문에 십일선을 지지 못하고 똑같이 갭하락을 보일 수 있는 구간에 들어서게 됩니다. 만약에 갭하락을 보이게 되면은 그 다음 지지 구간인 이 삼만 원 구간대를 지지해주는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고 접근해야 되는 구간에 들어서게 되는 것이죠. 어, 현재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체가 시장 여파를 굉장히 많이 받을 구간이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네이처셀만의 등락보다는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가 어, 네이처셀의 다음 주 월요일 핵심적인 어, 구간에 들어서게 될 것입니다. 코스닥을 보게 되시면은 현재 코스닥 역시나 단기적으로는 어, 지수 자체가 헤드앤숄더가 발생한 구간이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도 어, 생각보다 흐름이 좋을 것 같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이 구간을 확인하고 코스닥이 다음 주 월요일 안 좋을 수 있다라는 부분을 감안해서 어, 네이처셀을 지금 현재 자리 십일선 마지노선을 반드시 잡고 단기적으로 접근해 보심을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네이처셀 지금 이제 조인트 스템 삼상 임상 성공으로 주가가 지금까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조심해서 접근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저점 기준으로 만원에서 현재 거의 사만원, 오만원까지 이제 거의 다섯 배에 달하는 시세 분출을 보였던 구간이기 때문에 어 지금은 어 이제 시세를 노리기보다는 차익 실현이 더 많이 일어날 구간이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짧게 짧게만 생각하시어 접근하시는 걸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네이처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해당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분석이나 급등 기대주 추천은 아래 무료 카톡방으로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